안녕하세요. 코레일테크 서포터즈 코코텍 5기 여고삼팀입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다가오면서 친구, 가족, 연인과 전국 각지로 휴가를 떠나는 모습이 많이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다들 어디로 떠나실 계획인가요?
저는 친구들과 부산 광안리에 가서 해수욕 가기로 했답니다.
아, 부산 좋죠. 저도 몇 달 전에 방문했었는데요. 저는 전포 카페거리에서 좋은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나요. 저는 대학생이라 자격증 시험이 잡혀서 휴가는 못 떠나지만 시험 끝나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본격 여름을 즐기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휴가철에 각자 소중한 시간을 다양하고 즐겁게 보내시고 있을 텐데요. 자가용을 타고 멋진 드라이브를 하는 것은 상상만 해도 즐거운데 또 여행하면 생각나는 이동수단, 바로 기차죠. 여행지에 도착하기 전 기차 타고 창밖을 바라볼 때 설레임을 다들 느껴보셨을 겁니다.
지난주 저희 코코텍이 휴가철 맞이 이벤트로 기차를 이용하면서 코레일테크와 관련한 따뜻한 사연들을 모집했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감사히 많은 분들께서 다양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그 중에 몇 가지를 뽑아 시청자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정말 기대되는데요. 바로 첫 번째 사연 들어볼까요?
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진아님이 보내주셨네요. 올해 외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용산역에서 동생과 기차를 타야 했어요. 열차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승강장을 빨리 찾았어야 했는데 제가 길을 헤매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리 뛰고 저리 뛰다가 결국 직원분을 찾아 도움을 청했어요. 환경 미화를 하고 계시는 코레일테크 직원분이셨고 바쁘신데 방해하는 것 같아 머뭇거리며 여쭤봤는데 하던 일까지 멈추시고 정말 친절하게 길을 알려주셔서 기차도 제 시간에 타고 장례식장에도 늦지 않게 잘 도착할 수 있어서 감사했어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정말 따뜻한 사연이네요. 저도 기차역이 익숙하지 않았을 때는 승강장을 잘못 내려가 놓칠 뻔했던 기억이 있었는데요. 그럴 때 정말 아찔하죠.
네, 맞아요. 당시 용산역이었다고 하는데요. 코레일테크 직원분들께서도 역사뿐만 아니라 승강장 청소도 담당하시기 때문에 승강장의 위치를 잘 파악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제 시간에 잘 도착하셨다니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시원하고 재밌는 휴가철 보내시고 앞으로도 코레일테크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사연입니다. DY님께서는 감사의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기차를 타다 보면 간혹 철도 건널목을 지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때 더운 날 철도 건널목에 서서 안전하게 열차가 운행될 수 있도록 통제해주시는 코레일테크 직원분들을 보면서 정말 고생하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위험한데도 열차 이용객들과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네, 철도 건널목 관련 업무도 코레일테크에서 담당하고 있는 사업 중 하나죠?
네, 맞습니다. 철도 건널목은 철로와 도로가 교차하는 곳으로 자칫하다 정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위험해요. 그래서 사람, 자동차 등과의 충돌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코레일테크 직원이 건널목 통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직원의 통제와 별개로 안전수칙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역오삼 인스타그램 계정에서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철도 건널목에서는 일단 멈춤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일단 멈춤을 기억하시고 좌우를 살펴 직원의 통제에 따라 건널목을 건너는 것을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다음 사연을 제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동대구역에서 코레일테크 환경사업을 담당하고 계시는 류한복 소장님께서 말씀해주신 고객 관련 에피소드입니다. 예전에 한 여성분께서 실수로 고가의 지갑을 쓰레기통에 버리셨는데 저희 사업소 직원분들이 분리수거 및 열차 승강장 내 휴지통 관리를 담당하고 있었어요. 저희 직원들이 당시 시간, 승강장 위치 등을 고려해 분리수거된 쓰레기 속에서 지갑을 찾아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고객분께서 친절 민원까지 올려주셔서 표창장을 받게 되었어요. 굉장히 보람차고 고객분께도 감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해주셨습니다.
와, 정말 사실 분실 문의를 하면서도 거의 포기 상태로 하셨을 것 같은데 찾게 되셔서 저였어도 친절 민원을 올렸을 것 같아요. 지갑이나 가방이나 정말 귀중품이잖아요?
네, 그렇죠. 코레일테크 직원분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찾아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이처럼 저희 코레일테크는 기업 비전과 같이 고객의 안전, 고객의 감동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음을 덧붙여 전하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외에도 액티비님께서 역사와 기차 승강장, 열차 내부를 청소해주시고 코로나가 심할 때에도 소독, 방역 덕분에 불안하지 않게 철도 이용이 가능했어요. 그리고 엔조이푸드님께서 코로나 시국 방역 덕분에 안심하고 기차를 탈 수 있었어요 라고 따뜻한 감사의 인사를 보내주셨습니다.
보내주신 것처럼 코레일테크에서 소독, 청소 등 방역사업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도 대전역과 대구역을 자주 방문하는데 방역 소독 덕분에 불안정한 시기 속 기차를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몇 가지 사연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굉장히 코레일테크가 고객들에게 쾌적한 열차 환경과 고객의 안전을 위해 힘쓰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환경미화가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화장실 청소, 쓰레기통 관리, 바닥 청소까지 더운 여름철에 고객들을 위해 힘써주시는 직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 멘트 해주실까요?
네, 이렇게 첫 번째 라디오에 시간 내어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벤트에 당첨되신 사연자분들께는 8월 초 기프티콘이 발송될 예정이니까요. 더욱더 저희 코레일테크와 역오삼팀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코레일테크 관련 사연이 있다면 인스타그램 코코텍_053으로 보내주신다면 두 번째 라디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